안녕하세요, 린바디송입니다. 오늘은 상체, 하체로 나뉘는 이분할 루틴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상하체 이분할 루틴은 말 그대로 몸을 상체, 하체로 나눠서 훈련을 하는 방식입니다. 상체는 가슴, 등, 어깨, 팔, 하체는 대퇴사두, 햄스트링, 종아리, 그리고 복부까지 포함이 됩니다. 이 루틴은 주 사에서 육 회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. 예를 들어 월, 수, 금은 상체, 화, 목, 토는 하체 또는 격일로 돌아가면서 각 부위를 주 이 회에서 삼 회 반복하여 자극할 수 있습니다. 전신 루틴보다 부위별로 더 많은 볼륨을 줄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하루에 상체 혹은 하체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 더 많은 세트 수와 더 다양한 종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상하체 이분할 루틴은 무분할 루틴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싶은 초보자나 바쁜 일정 속에서 효율을 챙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됩니다. 단점이라면 같은 부위는 매주 쉬어야 되니까 루틴 구성할 때 일정을 잘 조율하셔야 됩니다. 결론적으로 이분할 루틴은 루틴 구성과 자극 효율 사이 밸런스를 잘 잡아주는 방식입니다. 일정이 된다면 누구에게나 적용 가능한 현실적인 루틴입니다.